안녕하세요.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자, 여러분 원익홀딩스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상승하게 되면은 상승세 이어나갈 수 있는데, 상승세를 이어나가게 되면은 이전 고점 다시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혼란스럽다, 눌렸다, 지금 상승세 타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셔도 포기하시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오히려 매수를 하셔서 상단가를 낮추시고 준비를 조금 해주셔야만 했던 자리예요. 자, 그럼 원익홀딩스 앞으로 우리가 얼마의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할 것인데, 영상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콕 눌러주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가 지금 왜 중요한 자리냐라고 하면은 일단은 5일 추세선, 10일 추세선, 그리고 20일 추세선이 지금 한데 엮이려고 하는 그 직전입니다. 무슨 말이냐? 20일 추세선이 이미 쫓아왔다라는 뜻이에요. 거기에 더해서 10일 추세선은 하락을 하려다가 횡보로 전환을 하고 있고, 5일 추세선 위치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서든 위쪽으로 고개를 돌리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지금 세 개의 추세선이 얽매여 있기 때문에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주가가 변동성을 조금 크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오늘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고 해도 양봉을 찍을 수 있고, 내일 상승을 했다라고 하면은 강하게 음봉 만들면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구간을 잘 버텨내시기만 하시면은 다시 5일 추세가 상승세로 전환을 하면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이게 잘 모르겠다, 상승을 하고 있는 건지 하락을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셔도 절대로 놔버리시면 안 돼요. 지금 자리에서 어차피 변동성이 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자리를 보내시느냐에 따라서 급등세를 타고 올라갔을 때, 결국 제일 고점에 도달을 했을 때 우리가 챙겨나갈 수 있는 수익률이 달라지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잘 대응을 해주셔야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도대체 왜 이렇게 급락을 한 것이냐? 여러분 별다른 이유를 찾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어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약간씩 누르는 흐름이 가져왔어요. 그리고 그 흐름을 이어나가면서 갭하락을 하면서 반응을 했지만 결국은 너무 내려갔다라고 생각이 되죠. 장중에 한번 크게 올라갑니다. 그렇게 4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바로 강하게 조정을 받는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분봉 차트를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변동성 줄여나가면서 주가 조정을 하다가 크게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눌리고 있는 흐름을 가져갑니다. 그 와중에 거래량이 막판에 약간 들어오면서 종가 조정을 하는 흐름을 가져갔어요. 즉 오늘 같은 날은 일부러 세력이 강하게 누릅니다. 강하게 누르고 시작을 한 다음에 고점을 한번 체크를 확인을 해보고, 아, 이 지점까지 올라구나 가는구나 확인을 하고 다시 공매도로 강하게 누르기 시작을 하면서 주가를 조정을 해요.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이어나가려고 하는 흐름을 판을 짜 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같은 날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했느냐? 우리 도망가면 안 돼요. 지금 여러분 추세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어차피 20일 추세 상승을 하고 있고 엎치락뒤치락 할 것이긴 하지만 결국 20일 추세보다도 아래 내려가 있다라는 것은 주가가 비정상적으로 조금 더 강하게 눌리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때는 오히려 오늘 같은 날은 매수를 하셔서 수량을 조금 더 확보를 해두시고 평단가 조정을 해주시면은 이후에 더 큰 기회를 노려보실 수 있다라는 뜻이죠. 내일은 이제 거래량이 조금만 더 들어와 주기만 하면, 오늘보다 살짝만 더 들어와 주기만 해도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바로 윗구간으로 올라가게 될 거니까요. 일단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얼마의 매도를 해서 일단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느냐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오늘 세력이 답을 알려줬습니다. 지금 저항선 43,500원을 지지를 할 때, 그리고 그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와 주기만 하면은 45,000원 그 자리까지 올라갈 거예요. 어떻게 수급 전환과 거래량이 붙어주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윗구간까지 열릴 수 있지만 일단은 안정적으로는 45,000원을 목표로 매도를 하셔서 수익을 챙기실 수 있다. 그리고 그게 당장 내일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내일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한 번 더 눌러볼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일단 거래량이 오늘보다 줄어들면서도 매수와 매도의 비율이 어느 정도 맞춰지게 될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합니다. 하지만 이 비율이 맞춰지게 되면은 그 다음 날인 금요일에는 바로 구간을 뛰어넘어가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내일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내 평단가가 지금 좀 아쉽다, 조금 더 낮출 여력이 된다라고 하시면 내일 저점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낮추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평단가가 제일 낮아야지 단기 수익 챙기신다 하더라도 제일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시면서 수익을 확정 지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단가 조정 반드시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평단가 조정하려면은 결국 제일 좋은 방법은 저점 매수인데, 평단가 조정하는 것보다 어려운 게 이 저점 매수를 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그래서 늘 난이도가 올라가죠. 그래서 이 저점 매수다, 성공을 해본 적이 없다, 나는 꼭 매수를 해도 저점에 잡지를 못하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대리 도움 받으면서 저점 매수 하세요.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여러분 휴대폰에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장중에 저점 매수하실 수 있도록 진입하셔야 될 타이밍과 목표 진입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오대리는 저점 매수를 잘만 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저점 매수가 이렇게 어려운 것이냐 라고 이 이유 자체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를 모르시면 평생 저점 매수 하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평생 그러시면 안 되죠.
조금이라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이 이유를 설명을 해드릴 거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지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그래서 원익홀딩스 지금 구간 정리만 끝나면은 다시 급등세를 만들어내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세 만들면서 올라갔을 때 나는 45,000원 챙겨갈 생각이 없다. 나는 이전 고점 그 이상을 노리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얼마의 매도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지 이어서 같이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대응 시나리오 공개 전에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계좌에 찍힌 수익률, 그거 진짜 여러분 돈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오대리의 투자 원칙 제0번이 있습니다. 주식은 매도를 해서 돈으로 바꾸지 않는 한, 현금이 되지 않는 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화면에 찍혀있는 사이버 머니에 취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세력이 이제 물량을 털고 빠져나간 자리에 남겨지는 건 이제 개미들의 후회밖에 없어요. 제 리포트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 계좌에 찍힌 숫자를 실제로 현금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 현금을 만들기 위해 저는 세 가지를 하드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세력의 타이밍. 뉴스 중요합니다. 하지만 뉴스에 반응을 하면 늘 늦어요. 돈의 흐름을 읽어서 세력이 문을 열 때 함께 들어가고 그들이 떠나기 직전에 먼저 탈출을 하는 그 타이밍을 선점해야 합니다. 두 번째, 수급 전환의 순도. 가짜 반등에 속으시면 안 돼요. 프로그램 매수와 외인, 기관의 물량이 진짜로 매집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털어내기 위한 미끼인지 수급의 질을 데이터로 증명을 합니다. 세 번째, 평단가와 수량의 법칙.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력이 되는 한 최저 평단가를 맞춰야 합니다. 그래야지 같은 자산으로 더 많은 수량을 확보를 하고 상승을 하게 될 경우에 남들보다 압도적인 현금을 챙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은 결국 수량의 싸움이에요. 이 원칙들을 지키기 위해 제 시스템은 5단계 필터링을 거칩니다. 매집, 집계, 추세 필터, 수급의 질적 분석, 그리고 재료의 무결성 검증, 그리고 최종 타점 정밀화까지 1초도 쉬지 않고 데이터를 털어내요. 분석을 하면서 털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5단계의 필터를 거쳐서 7개의 체크리스트를 체크를 해 나가고 있어요. 자, 그 5단계 필터링을 거치기 위해서 7개의 체크리스트가 여기 있습니다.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게요. 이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장중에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하시고 수급의 전환을 읽어내면서 최적의 평단가에서 매도 버튼을 누르기 위한 7가지 단계를 판단을 해내셔야 돼요. 이 7가지 판단은 또 무엇이냐? 지금 진입을 해야 할지, 분할을 해야 할지, 손절을 해야 하는지, 반등인지, 이 눌림인지, 재진입을 해도 되는 것인지, 아니면 매도를 해서 털어야 하는 타이밍인지 이 판단을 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본업을 하시면서 우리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 그 1초, 운전을 하시면서 단 1초의 오차 없이 대응을 하실 수 있으실까요? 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저 오대리에게 문자를 안 주셔도 돼요. 혼자 하셔도 충분히 현금을 챙기실 수 있으십니다. 오대리 도움 필요 없어요. 하지만 내 소중한 현금, 자산을 사이버머니가 아닌 진짜 현금으로 지키고 싶으시다면 그때는 제 시스템의 도움을 받으세요. 영상은 복귀일 뿐입니다, 여러분. 수익을 확정을 짓기 위한 실전 리포트 지금 바로 선점을 하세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 그 5단계 필터링을 거치기 위해서 7개의 체크리스트가 여기 있습니다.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게요. 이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장중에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하시고 수급의 전환을 읽어내면서 최적의 평단가에서 매도 버튼을 누르기 위한 7가지 단계를 판단을 해내셔야 돼요. 이 7가지 판단은 또 무엇이냐? 지금 진입을 해야 할지, 분할을 해야 할지, 손절을 해야 하는지, 반등인지, 이 눌림인지, 재진입을 해도 되는 것인지, 아니면 매도를 해서 털어야 하는 타이밍인지 이 판단을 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판단, 우리 장 9시부터 3시 30분이죠. 딱 우리가 본업을 하는 그 시간, 거기에 더해서 운전을 하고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그 시간입니다. 이 시간 중에 단 1초의 오차 없이 대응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할 수 있다 라고 하시면은 저 오대리에게 문자 안 주셔도 됩니다. 혼자 하셔도 충분히 현금 챙기실 수 있어요. 하지만 내 소중한 자산을 사이버머니가 아니라 가짜 상태, 주식 상태가 아니라 진짜 현금으로 지키고 싶으시다면은 오대리 시스템의 도움을 받으세요. 영상은 복귀일 뿐입니다. 이미 과거의 일이에요. 우리가 수익을 결정을 지어야 되는 순간은 결국 장중에 매매를 하는 그 순간입니다. 이 수익을 확정짓는 실전 리포트 지금 바로 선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선점을 하시느냐? 위에 오대리 연락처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리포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리포트의 마침표인 매도 타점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원익홀딩스가 앞으로 얼마까지 올라가서 우리가 더 큰 수익을 확정을 지어나갈 수 있느냐? 상승세, 급등세 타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 고점이 어디냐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지금 구간에서 에너지 갈무리는 해야만 합니다. 지금 변동성이 커져 있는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서 갈무리를 하고 그 과정을 마치게 되면은 한번 거래량 마지막으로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점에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은 주가가 이제 급등세를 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 다음 급등세는 언제까지 이어질 거냐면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4분기 실적 발표 때까지 상승을 이어나갈 거예요. 이렇게 상승을 이어나갈 때 이 다음 구간, 그 고점 구간은 7만 원 자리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익홀딩스는 이전과 이번의 상승 부분을 보시면요. 구간별로 점프를 뛰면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눌려있을 때 준비를 해두시지 않으시면은 결국은 추격 매수밖에 남지 않고요. 다음 구간은 이제 45,000원에서 잡아야 되고 그 다음은 5만 원에서 잡아야 되고 계속해서 더 높은 구간에서 잡을 수밖에 없어요. 강하게 눌리는 종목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상승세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막바지 준비 잘 해두셔서 우리 최종 수익 7만 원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의 앞으로의 상승 흐름 놓치지 않고 오대리와 함께 챙겨보겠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꾹 눌러서 다음 영상까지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 하시면은 좋아요와 응원 댓글, 아니면 여러분의 평단가, 아니면 여러분의 목표가가 얼마인지, 아니다, 원익홀딩스 7만원도 너무 적다, 10만원은 갈 거다, 여러분의 의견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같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오늘의 대박 종목 리포트의 오대리였습니다.